안녕하세요, 함여사입니다. 오늘은 가을철에 어울리는 도토리 묵사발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먼저 김치 국물을 꼭 짜서 총총 썰어 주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김치를 그릇에 담아 가지고 밑간을 해주겠습니다. 김치 밑간에 들어갈 마늘을 3알 정도 다져줍니다. 참기름을 반 스푼 정도 둘러주세요. 참깨 한 스푼도 갈아가지고 김치 위에 얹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조물조물 뭉쳐주시면 김치 고명이 완성됩니다. 다음으로는 고명으로 올릴 계란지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달궈진 팬에 식용유 반 스푼을 넣어주세요. 지단은 약불에 구워주세요. 이렇게 계란지단까지 준비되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야채 손질을 해주겠습니다. 오이 껍질을 벗겨서 얇게 채 썰어 주겠습니다. 파도 총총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고명들이 준비되었습니다. 다음으로는 도토리묵을 가늘게 썰어주겠습니다. 묵이 탱글탱글하니 참 좋네요. 묵이 탱글탱글하다는 것은 밀가루보다 도토리 가루가 많이 들어갔다는 거예요. 이제 고명을 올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고명을 올려준 다음에 육수를 넣어줍니다. 육수를 낼 때에는 다시마, 멸치, 새우, 무를 넣어가지고 팔팔 끓여주세요. 온 육수를 도토리 묵사발에 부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온 육수를 부은 다음에 김가루와 들깨가루를 넣어주겠습니다. 총총 썰어 놓은 파도 뿌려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들깨가루 한 스푼도 넣어주겠습니다.
이렇게 들깨 가루까지 넣어주면 온육수 묵사발이 완성됩니다. 한절기에 어울리는 묵사발 어떠세요? 한 끼로 제격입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.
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사랑입니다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